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제자들 가운데 누가 가장 큰 사람이냐 하는 문제로 그들 사이에 논쟁이 일어났다. 예수님께서는 그들 마음속에 생각을 하시고 어린이 하나를 데려다 곁에 세우신 다음 그들에게 이르셨다. 누구든지 이 어린이를 내 이름으로 받아들이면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다. 그리고 나를 받아들이는 사람은 나를 보내신 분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너희 가운데에서 가장 작은 사람이야말로 가장 큰 사람이다. 요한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스승님, 어떤 사람이 스승님의 이름으로 마귀를 쫓아내는 것을 저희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저희와 함께 스승님을 따르는 사람이 아니므로 저희는 그가 그런 일을 못하게 막아보려고 하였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막지 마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이는 너희를 지지하는 사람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오늘은 모든 자선사업의 수호성인인 성 빈첸시오 드폴 사제 기념일입니다. 가난한 이들을 돕는 것이 곧 하느님을 섬기는 일이라고 말씀하시며 온 삶을 통해서 이 삶을 보여주신 빈첸시오 성인을 기억하는 날이죠. 우리 성당에도 성인의 삶을 따라가고자 모인 성 빈첸시오 아바오로회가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열여섯 명의 형제자매님들이 우리 주변의 어려운 분들을 위해 열심히 기도하고 또 봉사해주고 계십니다. 어제 빈첸시오 전 회장님과 잠시 통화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요. 현재는 코로나로 인해서 직접적인 대면 활동이 쉽지 않다고 하시더라고요. 회장님께서는 직접적으로 활동하시는 정회원분들도 있지만 물심양면으로 뒤에서 조용히 도와주시는 명예회원분들을 특별히 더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분들의 기도와 봉사가 있었기에 세상이 조금 더 아름답고 행복하게 변화하는 것 같습니다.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빈첸시오 정회원분들과 명예회원분들을 오늘 하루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분들이 힘과 용기를 잃지 않고 기쁘게 봉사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들을 위해 기도해 줘야겠습니다.
마침 오늘의 복음도 누구든지 이 어린이를 내 이름으로 받아들이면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다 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전해집니다. 이천 년 전 아이들에게는 지금의 우리 아이들처럼, 우리 친구들처럼 놀고 배우는 것이 의무이자 권리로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값싼 노동력 취급을 당하거나 짐처럼 여겨지는 경우가 더 많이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당시의 어린이들은 사회에서 가장 낮은 위치에 존재했던 것이죠. 이들은 보통 과부와 함께 묶어서 사회의 밑바닥에서 살아가는 이들로 치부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사람들이 바로 당신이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회에서 소외된 사람들, 아무도 찾지 않는 사람들, 도움이 필요한 이들이 바로 당신이라고, 그들을 당신의 이름으로 받아들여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받아들여야 할 가장 작은 사람은 누구일까요? 사실 지금 같은 코로나 시대에 우리 주변에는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 도움이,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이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어쩌다가 길 가다 마주친 구걸하는 사람, 티비에서 보게 되는 불우한 이웃들, 여러 시설에서 힘겹게 지내는 미혼모들과 고아들 등 우리의 작은 도움으로도 희망을 발견할 수 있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굳이 돈이 아니더라도 기도를 통해서도 우리는 그들을 도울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 성당 안에도 몸과 마음의 질병으로 또 다른 많은 이유들로 기도가 그리고 관심이 필요한 이들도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분들을 기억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가능하다면 물질적으로도 이 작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작은 이들을 향해 건네는 손길이 바로 우리의 주님께 건네는 손길이기에 기쁜 마음으로 그들에게 다가설 수 있는 오늘이 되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